안녕하세요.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 김홍태입니다. 여러분 식사하셨나요? 식사 안 하셨으면 식사 먼저 하시고 방송 편안하고 부담 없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휴대폰 관련 유튜버인데요. 여러분들 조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휴대폰 어, 관련 정보도 이렇게 중요하지만 어, 그냥 살아가는 이야기, 또 손님들하고 이렇게 나누는 정담, 또 이렇게 어쩌다 오는 우리 지인들과 이렇게 수다, 이런 거를 사실 좋아해요. 아, 근데 이제 유튜브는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해야 된다고 주변에서 권유를 해서 휴대폰을 주로 이렇게 어, 다루고 있어요. 근데 사실 그 제가 가진 지식을, 지식만을 놓고 봤을 때는 굉장히 부끄러운 수준이죠. 어, 날마다 이렇게 휴대폰 업에 종사하니까 하룻강아지, 아니 이제 서당개 <laughs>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고, 아무래도 맨날 맨날 쳐다보고 공부하고 그러니까 머리 나쁜 사람도 그래도 지식이 쌓이고 또 경륜이 어, 생기잖아요. 그랬을 뿐이지 사실 이렇게 휴대폰에 아주 관심이 많은 분들이 또 자기 그 폰에 대해서 어, 아시는 것보다는 오히려 제가 더 모를 수가 있습니다. 부끄러워요. 사실 영상을 올린다는 게 어줍잖은 지식으로. 오늘의 주제는 제가 아이폰을 어, 싫어하면 안 되는 이유라고 이제 적어봤는데요. 오늘 이야기도 뭐 특별할 건 없어요. 제가 첫 스마트폰이 아이폰이거든요. 근데 제가 다른 이야기를 하려다가 아, 이 아이폰 이야기를 서두에 꺼내는 게 좋겠다. 아, 그래서 먼저 아이폰 이야기를 하고 덧붙여서 제 어, 인생의 이야기를 잠시 <laughs> 해보려고 해요. 어, 저보다 연세 높으신 분들도 영상을 많이 보시지만 또 간혹 가다가 또, 어, 제 밑에 나이대 분들도 또 많이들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지금 벌써 한 뭐 몇 년 됐잖아요, 유튜브를. 근데 이제 나름 꾸준하게 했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구독자님들도 많이 생기고, 아, 그래서 너무 저는 감사드리는 입장입니다. 그 아이폰을 싫어하면 안 되는 이유, 저의 경험에 비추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첫 스마트폰을, 첫 스마트폰을 제 동생에게 이제 물어봐서, 어, 샀는데요. 제가 스마트폰을 살 때는 제가 이 휴대폰 업을 하고 있지 않았어요. 지금 한 팔, 구 년 됐나? 이 업을 하고 있는지. 어, 근데 이제 그때 아이폰 파이브인가요? 제 동생이 이제 사라고 했던 게 기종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휴대폰 가게에 가가지고, 어, 제 동생이 사라는 거를 샀는데, 그때 산 것도 좀 우여곡절이 있었어요. 그냥 이렇게 사러 갔는데 그 매장 직원분이 다른 걸 이게 좋다고 싸고 그래가지고 이제 덥석 그거를 샀죠. 제 동생 이야기를 조금 어, 허투루 듣고 <laughs> 제가 쓸 거니까. 그리고 제 동생은 또 타지에 있어가지고요. 아, 그렇게 사서 제 동생이 제 동생이 전화를 잘 안 받아. 그때도 아마 제 동생이 전화를 받았으면 바로 아이폰을 샀을 텐데 어, 동생이 전화를 늦게 받았어요. 근데 사고 나서 저 통화가 된 거예요. 그래서 뭐 샀냐고 동생이 물어보길래 뭐 무슨 폰이더라, 저 지금 기억도 안 나요. 그 폰을 샀는데 싼 폰이었어요. 근데 제 동생이 막 어, 화를 내는 거예요. 아이폰으로 사라, 사라고 했는데 왜 그걸 샀냐고. 지금 기억이 가물가물해서 뭐 세부적인 내용은 틀릴 수가 있는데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그 제 동생이 저랑 일곱 살인가 여덟 살 차이 나는데 <laughs> 어, 좀 무서워요, 애가. 어, 좀 성격이 어, 막, 막 뭘 이렇게 밀어붙이는 성격이야. 빨리 가서 핸드폰을 바꾸라는 거예요. 아, 지금 제가 이제 장사하는 사람 입장으로서는 휴대폰을 개통하고 바꾼다는 거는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이야기인데, 어떻게 해요? 제 동생이 이제 바꾸라니까 가서 사정 얘기를 하고 제가 좀 손해를 감수하겠다. 어, 이러이러 하니까 좀 어떻게 좀 바꿔 달라. 그래서 진짜 그때 많은 손해를 보고 그 매장에 피해가 가지 않게 어, 그렇게 바꿨어요. 그 폰은 이제 개봉폰이기 때문에 그쪽에서 뭐 어떻게 팔았겠죠. 개봉폰이라고 하고 개, 개통 취소한 폰이죠. 근데 사용은 안 했어요. 바로 가서 바꿨으니까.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아이폰을 그날부터 썼는데 아이폰이 나랑 너무 안 맞는 거예요. 그 당시에, 지금은 이제 아이폰도 더 좋아졌잖아요. 근데 그때는 자판이 어, 천지인 자판이 없었고 쿼티 자판만 있었는데 그 아이폰 파이브 계열이 작잖아요. 그래서 이 저는 또 이런 막 거친 일을 그때 하고 있었는데 물건 맨날 날르고 이랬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오타도 많이 나고 또 장사하는 입장에서 녹음 안 되면 되게 힘들잖아요. 근데 통화 녹음도 안 되죠. 그리고 어, 또 결정적으로 뭐 어플 같은 거를 사용할 때 지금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 제 정도 지식 되시는 분들은 어, 이 납득이 안 갈 텐데요. 무슨 어플을 열, 열 때마다 비밀번호를 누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 회원가입도 그때 잘 못했어요. 왜냐면 폴더폰을 쓰다가 스마트폰을 썼으니까. 그래서 그 친척, 조카죠. 그 그때는 학생이었는데 걔한테 이제 좀 가입을 좀 시켜달라고 해가지고 아이폰 그 회원가입도 겨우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썼는데 어플 깔 때마다 비밀번호를 누르라고 하는데 난 비밀번호도 잘 모르고 나 적어놨는데 그것도 다 영어로 돼 있으니까 잘 안 눌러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전화 쓰는 용도로 썼죠. 아이폰을 갖다가. 아, 그래가지고 힘들었어요. 거기다가 제가 통화를 주로 하는데 그 말하자면 내가 이제 누구한테 전화를 할 때요, 김홍택이라고 이제 연락처 검색을 하면은 그 삼성폰 같은 경우는 그냥 김자만 쳐, 치거나 이렇게 기역자만 쳐도 그 관련된 이름이 쭉 나오잖아요. 근데 그 당시 아이폰은 김홍택이라고 오타가 하나도 안 생기고 정확히 입력을 해야 전화번호 검색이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아, 막 스마트폰을 쓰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였어요. 그래가지고 적응을 해야 되는데 적응을 못한 거죠. 부적응자가 된 거죠. 응? 군대로 말하자면 막 탈영을 하고 싶은 거야. 그래가지고 그 나중에 바꿨죠. 근데 그 바꾸게 어떻게 해서 바꿨더라? 약정 지나서 바꿨겠죠? 근데 그 중간에 또 제가 아이폰하고 또 이렇게 어, 정을 못 붙이다 보니까, 폰하고 정을 못 붙이다 보니까 얘 입장에서도 나를 좋아하진 않겠죠. 이 휴대폰도 사람으로 치면은. 어, 그래가지고 얘가 나를 더 싫어했나. 그래가지고 물에 빠졌어요. 그 물에 빠진 것도 제가 여름에 휴가를 갔는데, 어, 이, 이 대전이거든요. 저는. 근데 여기 내륙이잖아요. 그래서 바다를 볼 기회가 별로 없어요. 그래가지고 바다를 그때 갔는데 삼천포 쪽인가? 무슨 해수욕장을 갔는데 어, 너무 신나는 거예요. 바다를 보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바지에 반바지를 그때 입고 있었는데요. 어, 바지에 핸드폰이 들어가 있는지도 모르고 바지, 그냥 바다에 그냥 첨버덩 이렇게 뛰어들어가서 막 놀았어요. 근데 핸드폰이 바지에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게 뒤늦게 알고 나서 어, 이제 모래사장으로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하고 막 햇빛에도 말려보고 했는데 이미 핸드폰은 어, 사망을 한 상태였죠. 그 염분이 있으니까 더 그럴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때가 이제 무슨 연휴 때였으니까 제가 서비스센터에 바로 갈 수도 없었고 연휴 지나가지고 서비스센터에 갔는데 복구도 못했고, 그리고 수리비가 겁나게 많이 나왔어요. 아, 그래가지고 나는 아이폰이랑 안 맞나 보다. 그래서 그 다음에 삼성폰으로 바꿨죠. 노트 투인가 뭘로 바꿨어요. 기억이 안 나. 노트 투인가 뭔가. 근데 그렇게 이제 아이폰을 하고 이제 이별을 한 거죠. 그 다음은 제가 이제 스마트폰 가게를 우연하, 우연찮게 이제 차렸는데, 아, 손님이 오는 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뭘 알고 제가 차렸어야 되는데, 그 우리 지영이 누나라고 있거든요. 지영이 누나가 나에게 도움을 주고자, 제가 기존에 하던 그 업이 잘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좀 전업을 해보려고 하는 시기에 우연히 이제 지영이 누나가 대전에 놀러 왔다가, 인천 부평에 살았던 누나인데, 그 누나가 이제 휴대폰 판매점을 거기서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누나가 장사는 사람 상대하는 거랑 다 똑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나한테 자신감을 불어주더라고요. 그러고서 덥석, 덥석도 아니지 뭐 그때는 뭐 뭐라도 해야 되는 입장이었으니까, 기존 매장에서 자꾸 손실이 나오고 이래가지고 제가 뭐 보험업을 할까 어 이러던 차에 그 누나를 딱 만나가지고 그때 입문을 했는데, 무슨 경험이 없고 제가 또 스마트, 스마트하지 않고 또 이 컴퓨터 쪽에 또 문외한 이 컴맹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힘든 거예요. 손님이 손님이 와서 뭘 물어보는데 내가 아는 게 있어야지. 뭘 물어보면 지영이 누나한테 전화해서 물어보고 뭐 이렇게 카톡이나 문자로 물어봤는데, 그 누나가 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경상도 여잔데 좀 무뚝뚝하고 그래요. 우리 누나를 까는 것 같네. <laughs> 그 얘기는 뭐 내가 누나한테도 많이 하는, 하는 얘기니까 지금도. 아, 그래가지고 아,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아, 더 나를 강하게 키우려고 하는 그런 선견지명이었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 아무튼 개고생했어요. 그리고 또 뭐 개수도 어, 많이 못 팔고, 또 초반에 이렇게 그 나를 생각해서 지인들이 이렇게 팔아주면은 나도 나의 내 입장에서 최선을 다했지만 어, 개통하는 데 있어서 시, 이, 좀 버벅대고 많이 버벅대고 실수도 많이 하고 그랬어요. 뭐 한 번은 유심 같은 것도 옛날에는 분리형, 이 배터리 분리형이 많았는데 유심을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를 넣는 거잖아요. 근데 유심 들어가는 게 지금보다 조금, 어, 조금 이렇게 조금 어려웠어요. 근데 그걸 넣었는데 막 빼, 빠지지도 않고 중간에 걸려가지고 핸드폰 개통하다 말고 막 서비스 센터 가서 그거 이렇게 풀어가지고 유심을 빼오기도 하고 그랬어요. 이게 왜냐면 그 뭐라고 하는 거야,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에 막 처해져 가지고, 아, 지금 생각하면 머리가 하얗네요. 필름 붙이는 것도 못하고. 어쨌든 제가 아이폰을 싫어하는 사람이어서 아이폰 손님이 오면 더 힘들었죠. 데이터 옮기는 것도 그렇고, 아, 서류 쓰는 것도 힘들고, 그때 복사기도 더 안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복사도 느리고, 그 옛날에는 수기로 썼단 말이에요. 근데 수기로 쓰는 것도 쓸 것도 많은데 잘 모르지. 근데 제가 또 이 새로운 또 업, 업이나 새로운 일에 적응하는 게 남보다 조금 느려요. 그래가지고 적응하는 지 굉장히 오래됐는데 좀 세월이 흘러 흘러 여기까지 왔네요. 어, 지금 뭐 그때는 삼성, 애플, 엘지, 팬택 이렇게 네 가지를 팔았는데 지금은 이제 삼성하고 애플만 있잖아요. 그래서 애플을 또 특정 계층에서는 애플을 또 굉장히 그 선호하고, 또 젊은, 젊은 분 아니고 나이 드신 분들도 스마트폰을 처음 애플로 접, 입문하신 분들은 어, 지금도 아이폰을 계속 그 신상이 나올 때 바꾸기 때문에 아이폰에 대해서 잘 모르고, 또 제가 삼성폰을 주로 쓰다 보니까 아이폰에 대해서는 소비자분들보다 모르는 편이에요. 일부를 제외하고는. 어, 그렇지만 뭐 개통 절차에 있어서 뭐 모르는 건 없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제가 이 아이폰을 싫어하면 안 되는 이유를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뭐 별거 아닌데, 제가 휴대폰 장사인데 아이폰을 싫어하고 아이폰을 안 팔면 뭐 먹고 살겠어요. 그죠? 제 매장 손님 주 연령대라든지 주 고객층이 그래도 삼성폰 위주예요. 그렇지만 아이폰을 안 팔면 어, 생계가 곤란하다. 그래서 아이폰을 싫어하면 안 된다. 어, 이 이야기가 이제 그 뼈대고요. 거기에서 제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 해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하나가, 오늘이 이제 수능 전날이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대학 그 시험 봤을 때가 떠오르는 거예요. 그 제가 이제 수능 세대는 아니고 그 학력고사 세대인데 수학을 정말 싫어했어요. 수학을 왜 싫어했냐면은 수학 선생님이 싫었어요. 수학 선생, 저는 좀 이렇게 좀 감성적인 그런 유형이거든요. 근데 어, 주로 이제 국어나 이런 쪽에 도덕이나 뭐 사회나 이런 쪽, 역사나 이런 쪽이 이제 선생님들이 좀 이렇게 좀 자상하신 선-, 선생님들이 많이 포진이 되어 있었고, 수학, 뭐 그 과학 계열 있잖아요. 물리, 생물, 화학, 지구과학 막 이런 쪽, 그런 쪽은 선생님들이 다 냉철하신 분들, <laughs> 어, 이런 분들, 제가 생각하기에 그런 분들이 많아서 저는 선생님 따라서 공부하고 <laughs> 그랬거든요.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결국 그렇게 했더니 나만 손해더라. 제가 대학교 시험 볼 때 수학을 피를 봤어요. 제가 이미 그 수포자라고 하잖아요. 저 수학 포기하고 대학 시험을 봤는데, 아, 그러면은 아무리 못해도 사지선다에서, 어, 네 개 중에 하나는 맞아야 되잖아요. 공부를 하라고 안 하고, 안 하고 봐도. 저는 그 통계를 믿었거든요. 근데 턱없이 <laughs> 망했어요. 그때 제가 시험을 보고 떨어진 것을 직감하고, 음, 집으로 안 가고 대전에 있는 모 음악감상실, 그때는 음악감상실이 있었답니다. 음악감상실에 가서 혼자 노래를 들었어요. 그때 이제 여러 음악을 들었는데, 어, 제 고등학교 때 이럴 때는 뭐 변진섭이나 신승훈 뭐 이런 발라드, 윤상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노-, 노래가 나왔는데 저의, 저랑 맞더라고요. 근데 그때 음악감상실에서 그 윤상이 작곡한 그 강수지의 어, 흩어진 나날들이라는 노래가 이렇게 나오는데 너무 귀에 꽂히더라고요. 처음에 이렇게 드럼으로 탁 시작하고 그 강수지의 그 가냘픈 음성으로 굉장히 섬세하게 그 요즘 분위기하고, 분위기하고 정말 잘 맞아요. 이렇게 찬바람 불 때 들으면 가슴에 확 꽂히거든요. 그 노래가 지금도 이제 잊혀지지가 않고, 어, 이제 뭐 그때 대학 떨어지고 이제 재수를 할 상황이 아니라서 그냥 전문대에 갔죠. 전문대에 가고 또 졸업하고 또 사 년제에 편입을 하고 또 얼마 전에는 또 기회가 닿아서 제가 대학원도 어, 졸업을 해서 지금은 이제 석사까지 왔지만 너무 살아보면 이제 감사하죠. 근데 저는 어, 자영업을 지금 이제 오래 영위를 하고 있는데 직장 생활은 한 오 년 정도 했어요. 첫 직장이자 마지막 직장이었죠. 제가 이제 한국 리서치라고 여론조사하고 이제 마케팅 조사를 하는 그 회사에 들어갔는데, 그때 제가 수학을 망해가지고 이 확률, 통계 이런 데 좀 관심을 가졌었나 봐요. 그래서 우연치 않게 또 그 직장하고 연이 돼가지고 어, 거기에서 한 오 년 정도 있었는데, 아무래도 지방에 있다 보니까 서울로 직장을 생활을 좀, 어, 좀 준비를 해서 갔어야 되는데, 지, 지방에 있다 보니까 이런 성장이라든지 제가 이제, 어, 앞날이 좀 비전이 그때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우연찮게 이 자영업에 어, 뛰어들었죠. 그러고 나서 아무튼 개고생을 했어요. 지금까지.
그래도 어, 뭐 힘든 과정 속에서 어, 돌이켜보면 이렇게 유튜버도 하게 되고 어, 이렇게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도 있고 너무 감사하죠. 어, 어제 손님이 어, 저희 가게에서 이제 개통을 기다리면서 제가 이렇게 앞에 시 같은 거를 가게에다가 이렇게 붙여놓는데 이 시가 너무 좋다고 하시는 거예요. 대추가 저절로 붉어질 리는 없다. 천둥 몇 개, 벼락 몇 개. 어, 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어, 그동안 많이 힘들었고 또 지금도 힘든 상황이 있고 그렇지만 동시에 감사한 일도 그만큼 또 많이 있다라는 거죠. 아, 근데 살면서 내가 어떤 것을 싫어하면은 생활에 꼭 필요하고 내 삶에 필요한 것들은 너무 싫어하거나 싫어한다고 외면하거나 적성에 안 맞다고 그거를 어, 안 보려고 이렇게 등한시하면은 결국 나한테 돌아오더라는 얘기입니다. 어, 수학, 그러니까 아이폰은 저에게 수학 같은 존재였어요. 지금도 어, 아이폰이 어렵고 약간 좀 그렇지만 적어도 어, 싫어하지는 말자라는 주의예요. 내가 어떤 음식 같은 것도 어떤 음식은 너무 좋아하잖아요. 근데 아 이건 난 별로 나랑 안 맞아 이러는 것도 그냥 어, 남들이 그 음식을 좋아하면 아 좋아하는데 이유가 있겠지. 또 뭐 정치, 요즘 이제 내년에 대, 대통령 뽑으니까 정치도 그렇고 내가 이 사람을 좋아 지지하지만 내가, 내가 싫어하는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을 지지하는 사람도 그 사람 나름대로 또 논리라든지 생각이나 살아가는 환경 속에서 그런 각자의 스타일은 다른 것 같아요. 저는 또 야구를 좋아하는데 한화 이글스를 되게 좋아해요. 근데 한화 이글스 여러분들 야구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맨날 꼴찌에서 헤매는 팀이거든요. 거의 이 년에 한 번씩 꼴찌를 하는 팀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윗문에서 놀지가 않죠. 그 뭐 두산 베어스가 지금 한국 시리즈에 올라가서 케이티하고 그걸 하고 있지만 가을 야구를 하고 있지만 두산 베어스 같은 경우는 팔 년 연속으로 한국 시리즈에서만 윗문에서만 노는 팀이잖아요. 근데 저는 제가 이제 야구를 좋아하고 한화 이글스라는 팀을 응원하지만 나머지 아홉 개 팀도 다 좋아해요. 어, 싫어하진 않아요. 그 야구 자체를 또 이렇게 즐기거든요. 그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냐면은 어, 야구처럼 제가 야구를 좋아하는 것처럼 우리가 이제 인생을 즐겨야 되는 거죠. 어, 인생의 한 부분 부분. 그러니까 내가 한화 이글스를 좋아하는데 한화가 맨날 바닥을 헤매더라도 내가 싫어하는 부-, 것들이 이렇게 많으면은 인생을 즐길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거, 잘하는 건 더 잘하고 또 좋아하는 건 즐기지만 너무 사람이 이렇게, 어, 싫어하는 게 많고 또 거부하는 게 많고 그러면은, 어, 좀 나한테도 피해가, 그건 감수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수학이 그렇, 그랬었고 내 휴대폰, 어, 그 장사 초창기에 애플이 그랬었어요. 예, 그래서 어, 너무 내가 좀 어려워하는 것들을 너무 어려워하지 말자. 싫어하는 거를 너무 싫어하지 말자. 이렇게 어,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 영상 또 길어졌네요. 어, 여기서 마칠게요. 제가 아이폰 싫어하는 이유 어, 였고요. 여러분들의 그런 살아가는 이야기, 또 휴대폰에 대한 생각들, 그런 것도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간혹 급한 분들, 문의가 급한 분들 있어요. 휴대폰 구매 문의가 아니더라도 어, 궁금증 있으면 요 번호로 연락을 주세요. 제가 요즘에 노안이 오고 눈이 너무 침침하고 또 피곤하고 건강도 조금 안 좋아져 가지고 어, 이제 건강을 챙겨야 될 나이잖아요. 제가 그 강수지의 스쳐진 나날들 들은 게 벌써 삼십 년이 지났으니까. 음, 그래서 그 댓글을 예전처럼 그렇게 일일이 매일매일 들어가서 답글을 못 달아드리고 있어요. 정말 죄송한데, 아, 그 급하시고 빠른 답변이 원하시는 분들은 일과 시간이라도 이렇게 전화를 주시면 제가 받을 수 있는 상황이면 바로바로 받습니다. 실제로 받아서, 어, 알려드리고 그래요. 못 받아도 그날 저녁 때는 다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어, 통화를 하고 그러는 주의입니다. 현재 지금 제 상황에서는. 얘기가 길어졌어요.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또 수능 보시는 분, 그 다음에 수능 보시는 분의 그런 부모님이라든지 관계된 분들도, 어, 모두 다 이 시험을 잘 보건 잘 못 보건 간에 그게 인생의 그 긴 그 마라톤 여정에 있어서는, 어, 그 당시에는 슬픈 일 좀 못 받더라도, 예? 대추가 저절로 붉어질 리 없다라는 이 시처럼 천둥과 벼락을 통해서 더, 어, 익어가는 거 아니겠어요? 마, 맛있게 우리 맛있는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 가운데 이 휴대폰이 요즘엔 필수품이니까 저도 또 여기에 대해서 좋은 정보, 살아가는 또 꿀팁, 음, 말씀드리고 알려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